안녕하세요. 부산부동산 스터디입니다. 유월 팔일 일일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의 고가 매수는 미래를 저당 잡히는 결과를 초래한다. 어, 비단 서울뿐만 아니고 경기도 지역에서도 수억씩 떨어지는 거래가 나오고 있다는 뉴스를 접하게 되는데요. 네, 그래도 지금도 또 고가에 매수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매물 증가와 거래 감소, 이것이 바로 수요와 공급의 법칙. 수요와 공급, 공급은 많고 수요는 적다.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는 잘 아시겠죠? 매도 물량, 임대 물량 보시겠습니다. 네, 연휴가 하루 끼면서 매물이 뭐 오름폭이 어, 떨어져야 되는 날 늘어나고 늘어나, <clears throat> 늘어나야 되는 날 줄어드는 현상은 일부 있긴 했지만 어, 지속적인 증가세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만 이천여 건 됩니다. 어, 공급이 많습니다. 수요와 공급, 공급이 많아요. 단순히 입주하는 아파트의 공급뿐만 아니고 저 쌓이는 물량까지도 공급 물량으로 어, 계산해야 되는 날이 아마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어, 대선 이전에 매물수를 훌쩍 뛰어넘어서 지금 전세 매물도 만 삼백육십오 개, 만 삼백육십오 개 늘어나고 있어요. 월세 물량도 어, 아주 완만하지만 완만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사천구백십칠, 연초의 매물 개수 뛰어넘었어요. 요, 요 연초의 매물 개수를 뛰어넘은 날수가 많지 않은데 뛰어넘었습니다. 지속적인 증가가 예상됩니다. 월세 전체 전세와 월세를 합친 임대 물량 만 오천이백팔십이 건. 연초 대비 많이 늘어난 건 아니에요. 근데 이게 매물이 잘 어느 순간 잘 팔리지 않기 시작하면 요게 오름폭이 갑자기 빨라지는 그런 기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지금 공실로 둔 상태에서 아마 매물로 내놓으신 분 계실 거예요. 음, 뭐 세금 문제나 이런 것들 때문에 공실인 상태 길어지다 보면 야, 이거 <clears throat> 다시 그것이 임대 매물로 나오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거래량 거래대금 보시겠습니다. 자, 거래량 백사십이 건, 삼 일간의 거래량이 집계된 거예요. 그러면 하루 평균 오십 건씩 거래되었으면, 어, 하루 평균 오십 건씩 거래되었다? 그러면 요거 일, 이월 달의 분위기예요. 일, 이월 달의 분위기가 하루에, 어, 오십 건이 좀 못 되는 한 사십팔 건 거래. 아마 사십팔이라는 숫자 조금 익숙할 수도 있을 텐데요. 아마 내일 아마 거래량이 많이 터져 나올지 안 나올지, 네, 아마 눈, 눈여겨볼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오월 현재 거래량 천칠백삼십육 건, 어, 거래 신고 일수가 한 이십여일 정도 남았다고 생각하면은, 음, 오, 사월의 거래는 뛰어넘을 걸로 보여집니다. 유월의 거래 또 신고 초반이 좀 수상해요. 신고 건수가 너무 적어요. 지금 유월 팔일, 유월 팔일이면 벌써 팔 일이나 지났는데 신고 건수가, 근데 오월에도 한번 속았어요. 초반에 신고 건수가 너무 적었는데 한 십 일이 넘어가기 시작하면서, 아니다, 보름 한 십오 일이 넘어가기 시작하면서 갑자기 거래량이 빠르게 신고되었는데 요때 분기점, 아마 세금 관련된 문제 때문에 망설였던 분들, 어, 아마 유월 일일 이후로 사는 현상들이 보통 일반적으로는 있어 왔어요. 예년의 거래량 흐름 보시면 거래량이 유월달이 더 많아지는 현상 보이거든요. 근데 일 주택자가 주택을 한 개 더 산다? 쉽지 않은 부분이 있어요.
맞죠? 세금 문제 때문에 취득세부터 당장 걸리기 시작하고 기존 주택 처분에도 좀 어려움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예년과는 다른 유월을 맞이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신고가 비율은 이십 퍼센트 정도 높은 비율 유지하고 있습니다. 가격 상단 일억 정도 떨어진 거래 보이고 일억 정도 오른 것도 보이고요. 그 다음 이억 떨어지는 현상, 이억, 어, 이억씩 떨어지는 현상. 요 현상은 어디에서 많이 보였냐면 지금 현재 세종시에서 많이 보이는 현상이 네, 요 현상이에요. 한 십이억 정도 거래되었던 것이 십억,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해서 거래되는 현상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 십 퍼센트 정도 떨어지는 거래도 중간중간 섞여 나오고요. 이렇게 뭐 고가격대에 갑자기 신고가를 쓰면서 이렇게 높은 가격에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은 보면은, 어, 과거에 어떤 사람은, 어, 막 한 육억, 칠억 하던 물건을, 어, 한 칠억 하던 물건을 한 오억에 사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삼억 하는 사람을 오억에 사기도 하고, 요, 요 판단이 한번 뭐, 뭐 제가 이 아파트가 얼마만큼의 가치를 평가받는 아파트인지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단순 숫자로만 봤을 때는 요런 현상들이 종종 일어나더라는 거죠. 위에 여기도 사직역 삼정 그린코아 더 베스트 이 차 이억 가까운 하락 나타나면서 여기 거의 깡통 전세 가까운 현상이 나타나네요. 이 높은 가격대에서는 어, 전세가율이 아마 한 십억 정도 하는 아파트면 전세가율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형성되는 경향이 있다. 그 다음 뭐 육억, 한 칠억, 한 팔억 정도 하는 아파트도 전세가율이 육십 퍼센트를 넘어가기 힘든데, 요 지금 큰 폭의 하락건이 한 개 나타나면서 이거 역깡통 전세 우려가 살짝 보이기도 합니다. 대연 롯데캐슬 레전드 한 십삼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것도 보이고요. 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거래 종종 더 많이 보이죠. 지금 여기 돈보 사이트 지금 일시적으로 오류가 조금 있습니다. 돈보 점 씨오 점 케이알 네, 이 사이트에서 일시적으로 유월의 거래가 지금 집계되지 않았어요. 아까 개수는 근데 제가 다 파악해서 확인을 했고요. 요 거래 금액은 유월의 거래는 지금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어, 그 다음 조금 뭐 보합 정도의 수준의 거래, 요런, 요런 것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신고가 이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는 하지만 알짜는 생각보다 별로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한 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는 경남 한신, 쌍용 스윗 다솜스카이 요것도 마찬가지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했는 거 보이면서, 그리고요, 사직 쌍용 얘가 여기 우려스러운 현상 한 가지 보이죠? 최근 매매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거래. 이거 아마 찾아보면 직거래일 확률이 더 높을 거예요. 그냥 괜찮은 물건 있으면은 싸게 던질 수밖에 없는 입장이다. 세금 문제 때문에. 그러면 일단 지인 찬스를 먼저 활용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큰 폭으로 떨어지는 거, 어, 우리가 시장에서는, 음, 매물로 구경하기는 잘 힘들어요. 근데 이런 거래가 띄엄띄엄 나타나기 시작하다가 어느 순간 빈도가 더 잦아진다. 이런 현상들이 조금 나타나더라고요. 구서역, 두산 위브, 포세이돈 마찬가지로 오억 사천까지 갔던 물건이 사억 오천오백까지 이것도 한 십오 퍼센트 이상 떨어지는 건데요. 여기서 지금 눈여겨볼 부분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어느 부분을 눈여겨보셔야 하냐면은 가장 상단에 표시된 부분과 가장 하단에 표시된 부분, 이 두 가지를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매매가가 사억 육천인데 전세가가 오억인 현상, 그리고 매매가가 사억 오천오백인데 전세가가 사억 육천인 현상, 요런 현상들이 빈번하게 나타납니다. 그럼 제가 오른쪽에 요렇게 한 번씩 이렇게 묶음으로 나타냅니다. 요 위에 있는 숫자와 아래에 있는 숫자를 비교해 보라는 의미로 나타내거든요. 가격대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저 현상은 심해져요. 가격대가 이렇게 구십 퍼센트, 매매 가격 대비 전세 가격이 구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면은 아, 향후에 전세로 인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봐지고요. 뭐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거래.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거래 많이 보이죠? 뭐 십에서 어, 지수가 보합이지만 지수가 보합이라고 나타나요. 부산 지역. 근데 그때 어, 일반적으로 많이 나타나는 거래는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거래의 빈도가 점점 증가하더라는 거죠. 자, 그 다음 가격도 보시면 이렇게 증가하는 것도 있고 증가하는 가격도 있습니다. 그리고 좀 그래도 증가하는 것보다는 하락하는 것이 하락폭이 좀 더 큽니다. 명지동 롯데캐슬 삼십삼 평형 사억 사천팔백까지 거래되었던 것이 약 십오 퍼센트 정도. 오늘은 특히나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했는 거래가 눈이 많이 띄네요. 쌍용 스위다노음 부암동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한 것도 눈에 띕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묶음을 이렇게 한 개 만들어 봤어요. 건당 거래대금 보시면은 자, 계속 분위기가 좋았으면 건당 거래대금 계속 올라갈 텐데 오월달 들어서 좀 줄어들죠. 유월달도 지금 거래 건수가 몇 개 안 돼서 가격은 낮게 나타나지만 어쨌든 이 전반적인 추세는 지금 요거 하락하는 현상이 나타나고요. 당장에 오월에 눈여겨볼 부분은 전년 동월 대비 가격이 역전되었죠. 빨간색 점이 더 위에 있습니다. 요게 이십일 년의 점이 이천이십이 년의 점보다 더 높게 있다. 이렇게 크로스되는 현상들 한 번씩 잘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 거래량이라든지, 어, 어떤 이 시장의 흐름이 뭔가 바뀔 때 저렇게 차트가 크로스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거래량 과거의 조정 대상 지역 수준 거래밖에 되지 않는다. 어, 아무리 올라가도, 어, 이전처럼 이천십구 년에 조정 대상 지역 해제되면서 거래량이 늘어날 때처럼 그런 분위기는 나타나기 힘들 걸로 보여지고요. 삼억 미만 거래 비중이 야금야금 올라가는 모습도 눈에 띄네요. 육억 이상 거래량은 제가 삼백 건 정도 아니면은 별로 그 의미 있게 보진 않습니다. 육억 이상 거래 비중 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져 있고요. 분양권 다섯 건 거래되었고 신고가는 없는 상태. 자, 분양권은 제가 여기 두 건을 가지고 와봤어요. 유월 달에 거래된 것 제가 얼마나 하락했는지, 이 분양권이 하락하는 현상 요거 눈여겨보셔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왜냐하면 분양권 가격이 점점 힘을 잃어가요. 어, 일 점 삼억, 일 점 일억, 뭐 <clears throat> 이 점, 일 점 칠억, 뭐 그리고, 어, 일억, 일억 정도 하락하는 요런 거래가 나타나면 분양권 가격이 힘을 못 쓰면은 인근 주변에 있는 구축 아파트들도 같이 조정을 받는 현상이 나타나요. 그러면 주변에 있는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면은 사람들이 분양권도 또 욕심을 또, 또 덜 내요. 이게 가격이 오르면은 서로 서로 매수세가 더 붙어서 서로 욕심을 내는 경향이 있는데 그 반대의 현상이 일어나더라는 거죠. 전세 거래량 백오십칠 건 중에서 신고가는 열네 건, 십 퍼센트 계속 안 되는, 어, 신고가가 나오고 있고요. 삼 일간에 백오십칠 건, 전세 거래량도 많은 것은 아닙니다. 자, 전세 가격 보시면 큰 폭으로 일억 이상 하락하는 것만 제가 동그라미 지금 쳐보고 있는데요. 대략만 동그라미 쳐봐도 아, 낙폭이 좀 더 크구나. 물론 오르는, 오르는 거래도 나타납니다. 하지만 이 한, 열 건 중에 한 건이 오르는 정도 수준. 네, 쌍용도 플래티넘 사직아시아드 아파트 이천이십 년이면 전세 한 바퀴 돌아서 갱신을 했건 뭘 했건, 네, 이렇게 한번 지금 한번 바뀐 흐름이 한번 바뀐 현상 나타났는데요. 전세 가격은 오억 삼천만 원, 매매 가격은 십억을 조금 더 넘어갈 걸로 보여져요. 전세가율이 오십 퍼센트 정도면. 그럼 한창 매매 가격이 좋았을 때는 전세 가격이 육억 칠천 찍혔는 거 보면 매매 가격은 안 봐도 야, 잘 갔으면 한 십삼억까지도 갔겠구나, 이 정도로 예상해 봅니다. 음, 가장 최근에 입주한 아파트 이편한 세상 연산더 퍼스트 사억 천. 네, 요 신축 아파트의 힘이 요 정도. 아마 시간이 지나면 요 힘은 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조금 더 떨어질 걸로 보여요. 자, 그 다음 페이지도 아직 사억 이상 거래도 많이 보이는데요. 자, 크게 하락한 것만 몇 개 동그라미 쳐볼게요. 두 개, 열 개 중에서 두 개. 아직까지 근래 들어서 부산, 과거에는 부산 이 평균적인 전세 가격이 좀 낮다 요런 느낌이었는데 근래 들어서는 좀 높아지고 있는 요런 느낌이 들어요. 삼억 미만 전세 거래 비중 높아지고 있고, 여기 다시 한번 짚어보자면 그 절반 정도는 어, 부산 시민 전세 사시는 분의 절반 정도는 이억 이하에 살고 있다는 사실, 뭐 양극화, 양극화 가장 극렬하게 경험할 수 있는 곳이 부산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억 이상 비중은 차츰 줄어드는 모양새로 가고 있고요. 비중은 여기 비중이 십 퍼센트도 아마 유지, 그래도 십 퍼센트 정도는 어, 광역시 지역에서는 그 정도 경제력은 되시는 것 같더라고요. 사억 이상의 어, 전세 계약하시는 분은 십 퍼센트 정도 지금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 비중은 아마 향후에 더 줄어들 것 같아요. 평균 전세 가격 오월의 거래 이제 절반이 신고가 넘어갔는데 떨어졌죠. 여기 삼월, 사월이 조금 특수하게 조금 올랐는 경향이 있지만 그 이후로는 흐름상 이렇게 전세 가격은 계속해서 떨어져 나가고 있는 모양새. 월세 거래량 확실히 예년보다는 확실히 월세 거래가 많습니다. <clears throat> 구십이 건, 하루에 삼십 건씩 거래되었다. 아, 요거 일, 이월 달 분위기랑 좀 비슷한 느낌이에요.
평균 월세 가격, 예, 월세입자들 월세입자 부담 좀 더 커졌어요. 전년 대비해서 한 월 평균 한 십만 원씩 정도 더 낸다. 연간 백만 원 이상 더 부담을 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전세입자하고 격차는 조금 줄어드는 것 같고요. 어, 보증금은 평균 한 오천오백만 원 수준에 월세는 육십만 원 수준 조금 떨어졌어요. 작년 말에는 육천만 원에 육십만 원 수준이었는데 어, 어쨌든 월세도 전세 가격도 조정을 받고 있고 월세 가격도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부산 임대 거래량 예년보다 조금 더 높은 흐름, 오월 현재 삼천 건 정도 거래되고 있네요. 네, 너무 어, 타 지역이 수억씩 떨어진다. 지금 부산의 거래량이 서울의 거래량보다 더 많다는 것 알고 계시나요? 갑자기 분위기가 한번 안 좋아지기 시작하면은 아, 높은 가격에 사신 분들 뭐 나중에 그것이 좋은 결과로 돌아올지 나쁜 결과로 돌아올지, 어, 혹시 나쁜 결과로 돌아오는 이런 경우가 안 생겼으면 좋겠지만 생각이 주변에서 주변에 그런 상황들을 자주 목격하다 보니까 아, 그런 분들이 안 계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